올해 갤럭시 노트 이십 시리즈에 대해서 잡음이 계속 들려오고 있지만 일단 예판 성적은 갤럭시 노트 텐의 구십 퍼센트 정도 되는 판매량으로 그거로 인한 소비 심리가 위축된 상황치곤 꽤 성적이 좋습니다. 이제는 내년 상반기에 출시될 프로젝트 U, 갤럭시 에스 이십일을 기다릴 시기가 되었는데 갤럭시 에스 이십일에 대해서 예상치 못한 새로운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샘모바일은 갤럭시 S21 울트라 모델은 S펜을 지원할 것이라 보도했습니다. 삼성은 일 년에 두 가지 시리즈의 플래그십 스마트폰을 출시하고 두 스마트폰의 가장 큰 차별화 요소는 바로 S펜입니다. 내년 하반기에 출시 예상되는 플래그십 스마트폰은 개발 코드명 프로젝트 U, U의 의미는 Unbound로 밝혀진 에스 이십일 시리즈입니다. 갤럭시 S21 시리즈는 올해처럼 에스 이십일, 에스 이십일 플러스, 에스 이십일 울트라 모델로 출시될 것이라 예상되는데 통상적으로 갤럭시 S21 시리즈는 S펜을 지원하지 않아야 하지만 갤럭시 S21 울트라 모델에 한해서 S펜을 지원할 것이라 언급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두고 상당히 많은 예상을 할 수 있는데 아무래도 가장 떠오르는 것은 바형 노트 시리즈의 폐지, 그리고 갤럭시 Z 폴드 시리즈와 갤럭시 노트 시리즈의 통합입니다. 물론 갤럭시 S21 울트라가 S펜을 지원한다는 게 무조건 노트 시리즈의 폐지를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S 시리즈에 비해서는 판매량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 고정적인 수요가 존재하고 충분히 시장에서 경쟁력이 있는 제품입니다. 다만 반대로 생각한다면 삼성은 일 년에 두 개의 플래그십 스마트폰을 출시해야 되기 때문에 알앤디 비용의 증가를 문제점으로 꼽을 수 있고 노트 시리즈를 폴드 시리즈로 통합한다면 노트 시리즈의 사용자들을 폴더블 스마트폰으로 일부 흡수할 수 있다는 겁니다. 노트 시리즈의 폐지에 대한 이야기는 매년 나왔던 이야기이기 때문에 단순 해프닝으로 끝이 날지 아니면 실제로 실행될지 궁금하네요. 미중 무역전쟁 영향으로 티에스엠씨가 구월 십사일 이후 하이실리콘 제품 생산을 중단하면서 화웨이 스마트폰용 에이피인 기린을 더 이상 생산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대안이라면 삼성 파운드리 혹은 중국 내 파운드리 업체를 통해 생산해야 하는데 삼성 파운드리도 미국의 제재가 있기 때문에 수주를 맡기엔 어려워 보이고 중국 내 파운드리 업체인 에스엠아이씨나 유엠씨에서 생산을 한다면 칠 나노 이유브이에서 십사 나노로 미세 공정을 역행해야 하기 때문에 기존 칩셋보다 좋은 퍼포먼스를 기대하기 힘듭니다. 나머지 대안으로는 하이실리콘을 통한 자체 에이피인 기린을 포기하고 대만의 미디어텍으로부터 구매를 하는 방법밖에 없었는데 화웨이는 유월부터 미디어텍을 통한 공급이 과거에 비해 세 배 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마저도 힘든 상황이 되었습니다. 팔월 십칠일 미국은 화웨이가 제삼자를 통해 미국 기술로 개발 및 제조된 칩을 공급받는 것을 금지하면서 더 이상 화웨이는 미디어텍을 통한 공급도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현재 화웨이는 구월 십사일 이전까지 스마트폰을 위한 에이피칩이나 파이브지 통신칩 재고를 쌓아놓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으며 현재 이 년 분량의 칩 재고를 비축해 놓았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차후 재고가 불안정해질 시 화웨이 스마트폰의 출하량이 칠십오 퍼센트까지 감소할 수 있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갤럭시 S21 울트라와 화웨이 스마트폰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알비였습니다.